세월호 진상규명의 상황을 더 많은 시민들에게 알려야 했다. 시민들의 목소리와 행동이 모여 문재인 대통령에게 제대로 진상규명을 요구하길 바랬다. 이들은 반드시 밝혀주겠다는 아이들과의 약속을 지키고 싶었다.
지금이 아니면 밝혀질 수 없게 된다는 절박함, 어떤 말도 희생자들에게 할 수 없게 된다는 죄책감, 그동안 꼭 밝혀주겠다는 외침의 약속, 그 모든 걸 지키지 못하게 된다는 미안함. 너무 절실했어요. 너무.